아, 반갑습니다.
여보세요.
네네. 연습 좀 했나요?
아, 저는 안 했습니다. 안 하기로 해서.
네?
아니, 하지 말자면서요.
전 조금 했어요.
얼마나 했어요? 저는 근데 저는 좀 해놨잖아 미리. 그래서 진도 맞추려고 안 했죠 일부러.
저는 이제 실버 오입니다. 실버 오.
아, 보세요 좀 이따.
아니 근데 그 저한테는 연습 못하게 해놓고 왜 혼자 한 거죠?
아, 왜 언제 못하겠어.
아니 그 우리 끝나기 전에 서로 연습 안 하기로 약속했잖아요. 먼저. 견제인가요?
약속은 원래 깨라고 있는 거죠.
<laughs>
아, 솔직히 재밌잖아. 근데 인정?
재밌는 걸 어떻게 해요 이 사람들아.
맞아. 나도 재밌어가지고 하다가 여자친구 생기고 그랬잖아. 이게 좋은 게임이야 되게.
못 그리고 캐릭터 바꿨어요. 상남자 캐릭터로.
그게 아 그거 걔 그거죠. 그 불 붙는 애죠.
네.
안녕하세요. 아,
아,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소드 마스터입니다.
네, 랄로님 연습해왔어요?
아유, 그럼요. 네.
<laughs>
어, 어, 그 진짜요?
아, 기본이죠.
연습했다고?
아유, 제가 이게, 아유, 여기 혹시 백신 맞으신 분?
저요.
네.
저, 저는 아, 아직 안 맞았어요.
아, 저 지금 왼손이 안 올라가요, 지금. 이 오른손인데.
이거 헝다 해버리는.
이거,
아니,
괜찮아. 나도 그날 게임했어.
아,
롤도 했어.
아니, 그 정도예요?
아, 아, 나 저기, 어, 덜렁덜렁 거려요, 그냥 지금.
아니, 그럼 나는 종아리에 맞을래.
아, 넌 뭐.
어?
팔에 맞으면 게임을 못 하잖아요. 나는 그럼, 그럼
아, 게임 할 정도는 돼요.
아, 나는
걱정하지 마.
종아리에 맞을래, 나는.
이게 지금 안 올라가, 그 피콜로 팔 알죠? 그 재생된.
<laughs> 네.
어, 많이 힘이 좀 안 들어가네요, 이게. 그래가지고 이제 백신 맞고 큐알 찍으니까 탁 잘 뜨더라고, 이제. 어, 이 사람 백신 맞은 사람입니다 하고. 좀 약간 당당해졌어요, 좀. 좀 약간
어, 아니, 그게 백신 맞으면 그렇게 떠요?
가게 주인도 딱 보면서 약간 흐뭇, 어? 싱긋 하면서 이제,
<laughs>
아니, 진짜로?
예, 어서 오세요. 약간 이런 느낌인데,
아니, 그거 뜰 거예요 아마.
<laughs>
그거 뜨기 전에는 그 그냥 삐빅 하고 이제 들어가면, 아, 이 새끼, 어? 안 받았네.
큐알이 인증되었습니다.
약간, 어, 저 구석자리 절로 가. 약간 이런 느낌이었다면, 이제, 이라샤마세!
<laughs> 브이아이피.
아, 그렇게 되는 거예요.
브이아이피네.
그래가지고 이제 햇볕 작던 창가 자리 딱, 아, 하고.
<laughs>
아니 그래 배녀님 연습한 거 맞아요?
좀 당당하더라고. 네? <laughs>
배현님 판수가 안 올라갔는데?
그대로인데?
파이팅! 네.
오케이.
네.
가봅시다. <laughs>
네.
저도 지금 다 왔어요.
어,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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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가는 중.
확인, 확인.
어디 있지 근데? 아, 있구나.
어, 어, 제 갑옷 좋아 보인다. 좀 이렇게 해볼까?
어! 패링 당했어!
야, 어, 잠깐, 잠깐.
어, 쉣!
다시 주셨어, 다시 주셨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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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살아날게요.
아유, 두 명이 동시에 패링 당하다니 이게 무슨 낭패냐.
뭐야, 왜, 왜 안 돼 이거. 맞다.
하나 아웃.
살아나요?
빨리 가, 빨리 가. 네, 살아나, 살아나, 빨리 빨리 살아나.
아, 근데 쟤 뭐, 뭐 갑옷이 막, 어, 임무 실패 막 뜨는데.
어딜 가, 이 자식아. 아웃.
좋아요.
뭐야, 뭐야, 뭐야. 끝났습니까, 상황?
네네네.
다섯 개. 그만 두 개는 작성하실래요?
어, 여기 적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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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팀. 싸울게요.
우리 조금 멀어요.
조금 뭐 뭔데?
음.
멀어요?
거리가 조금.
어, 패링 했는데?
했는데 더 못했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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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튄다, 튄다, 튄다.
가버렸?
이렇게.
죽였어.
얘 그거잖아. 이거 맞죠? 막 그 불.
마, 맞아, 맞아, 맞아. 내, 내가 지금 쓰고 있는 거. 칠십이야.
이게 도망가면 뭐.
어, 여기, 저기, 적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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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팀.
어디?
바로 갈게요. 나, 나 따라오면 있어요?
어, 찾았다, 찾았다.
어어, 얘 좀 잘하는데?
은신했다. 은신, 은신, 은신.
어?
어어.
오, 야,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와, 얘 잘하는데? 잠깐만, 저 보였어, 얘 좀.
우리 좀 하고 가자.
아, 아니, 아, 개발렸어. 야, 시체 먹고 있어요, 이제 지금.
어디야?
어, 얘 잘하는데?
살려봐.
도와줘.
나는 한번 물면 놓질 않는다고?
어, 잠깐만, 잠깐만. 야, 이 뭐야 이게? 어, 어.
들어가시.
저, 저 살려주세요.
걔만 잡으면 되는 것 같아.
저 살려주세요.
얘 도망간다. 도망. 어, 뭐야, 다 죽었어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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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보냈어요.
나 죽어, 나 죽어.
얘를 일단 잡아야 돼, 근데. 살리려면.
아니,
오케이, 오케이. 아, 됐다, 됐다.
보냈고.
장장부터 일단 손 좀 들어봐, 제가.
저, 저, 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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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어!
아,
오!
아, 진짜 흑, 흑 되기 직전에, 어?
어, 진짜로.
불 부었네.
일어나라.
뭐야, 그, 씨? 예?
좋았습니다.
예, 마스터.
어?
네. 하고 일어나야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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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인님.
그렇지.
<laughs> 좋습니다.
아, 근데 내가 피를 좀 많이 깎긴 했어요. 아, 얘 모임 많이 들고 있네.
아니, 나 돈, 돈 삼만 원 있는데 이거 행성 가야 돼요. 나 돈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버, 이거 버스터콜 있거든요, 이 게임?
가자, 가자.
<laughs> 벌써
아, 있어요. 아니, 일로 와봐.
뭘?
내가 돈 뿌릴 테니까.
응.
어, 뭐야, 누가 무슨 쏘는데?
아, 쏜다, 쏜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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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이거 좀 위험한데, 이거는? 각이? 교전할게요, 그래도.
뭐야?
잘 맞추면은
어, 변신한다. 어, 야, 죽였어.
누구 누구 누구?
죽였어, 근데.
색깔. 하나 아웃.
오케이.
둘 컷.
나이스, 컷.
이거 버스터콜 여기서 살 수 있거든요? 상점에서. 여기 맨 밑에 뭐야, 하나밖에 못 사.
빼고.
그냥 내가 살게요, 그러면.
예, 예, 예.
갑시다.
네.
사십 초 안에 폭격 만들 수 있는데 우리는 무적이에요. 거기 안에서. 이거 삼십 초 남아. 삼십 초 안에 써야 돼요.
음.
어, 여기 발견! 그냥 써볼게요.
뭔지 모르겠지만 오케이.
몰라, 그냥 썼어?
일- 일단 가야 돼.
어, 뭐야.
자, 가자!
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뭐 버프 같은?
우리는 무적이야, 우리는.
아니, 그런 게 있어?
근데 저걸 못 찾겠어요.
막 들어가면 중,
아니야, 용의 분, 용의 분노 안 해.
이 용의 분노 안에 들어가지 말고 용의 분노 상식적으로 밖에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제 외곽만 찾으면은 찾을 수 있지 않을까요? 어차피 한 명 남았거든요?
한 명 남았어요, 한 명.
아, 안되겠다. 내가 그냥 달릴게요.
오케이.
불 붙이나?
아, 저번처럼 또 찾아야 돼?
<clears throat>
내가 <laughs> 어? 이 겁쟁이 냄새가 나는 곳을 한번 찾아볼게요.
아, 저번처럼 그 부시, 부시를 잘 봐요, 부시.
아, 어디 있을까? 불씨 다, 불씨 다 태우면서 다니는 중? 아, 이쯤에서 냄새가 나는데. 아, 여기 있다! 겁쟁이 냄새!
아, 갑니다, 갑니다.
오케이.
은신했어! 패링해 주고, 따. 힘에 공 쓴다!
한 대만 줘요.
헤카이.
아니, 뭐 저리 멀리 있냐?
마무리!
아, 선택받은 자.
나이스!
오, 뭐야, 이거.
아, 네.
캐리해버렸구만.
한 명 남으면 상식적으로 이 세 명을 못 이긴단 말이야. 마지막 남은 세 명을.
못 이겨요, 못 이겨.
그렇죠. 아니, 배녀님 뭐 했어요?
그럼 비슷하구만.
아니, 뭐가 비슷해?
응?
왜냐, 원거리, 원거리 지원.
딜량을 봐.
와, 나 잠깐만, 이거, 아, 나 이거 몇 관왕이야?
아, 오케이. 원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어, 이 팔 관왕이 빛나버리는. 이 친구 궁이 잘 이해 안 되는데, 모 게임의 신 엑스드 비슷한 건가요? 그게 신 엑스드가 뭔진 모르겠지만, 비슷합니다.
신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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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홉 시 반에 스트리머들끼리 이제 아홉 명, 총 아홉 명이서 이제 무한의 시련 데스매치 모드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것도
어, 방 설정 됐다고 입장해달라는, 어, 알겠습니다. 네. 저.
아, 들어왔어, 들어왔어요. 피엑스박 있어.
<laughs>
아, 그러네.
<laughs>
아유, 야, 이 뭐, 쟁쟁하신 분들, 이렇게 또.
아, 놀이터, 놀이터 열게요. 일 등 가능할까요로 가겠습니다, 저는.
나는 근데 일 대 좀 힘들 것 같긴 해.
다른 분들이 우리보다 더 잘하겠지?
근데 또 일 대일은 몰라. 다수, 다수 하는 거랑.
우리 <laughs> 아닙니다.
네?
이 순간 못된 생각이.
우리 그거 할래요?
아, 아니, 그건, 그건 내가 생각했다 다시 넣은 거예요.
하지 마, 그러면?
아!
우리 깐부잖아.
어, 우리 깐부잖아.
<laughs> 배팅 좀 볼까? 어, 어떻게 됐는지.
나는 뭐, 거의,
어? 아니 왜? 아니 이게 거의 반반이 나와 왜? 아니 이 사람들 나 왜 이렇게 믿는 거야? 그, 그, 그런 사람 아닙니다 저.
나는 거의 뭐 십 대 일인데?
어디 있을까? 저기 한 명 있네.
어, 막 박터지게 싸우는데? 이런 겁쟁이를 봤나? 괴닉스 마카! 백카이. 어! 어? 안 됩니다! 좀 하시네, 근데? 안 되지!
아직 회복 중이야.
어, 야, 잠깐만. 일단 도망가! 파이어 피해야 돼! 어디? 너무 쫓아왔지. 이게 불이 있는데 쫓아오면 안 되죠. 이거 괴물지 아니야? 이 원거리 이거 쓰는 거 보면은?
온몸이 타오르는군.
어딜 가 맞지 괴물지? 와, 여기 엄청난 전투가? 어, 진기톱 아니야 저거? 아, 이건 죽겠는데? 아! 아니, 성태킴한테 죽었어! 아! 어, 잠깐. 어, 페이스 잃었는데? 안 되지!
어! 오! 자, 일단 일 등 가능할까요? 예! 들어가자.
음. 아니, 아니, 내가 이게, 아니, 내가 일 등 못해서 화난 게 아니라, 아니, 꼴등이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어?
내가 그렇게 했는데? 아니, 나 안 되겠다. 나 지금 좀 캠 내리고, 나 확 집중을 한번 해봐.
아니, 이게 깐부가 내가 보니까 깐부할 시간도 없어.
예. 아니, 아이디도 잘 안 보여, 그냥.
아이디도 안 보이고 깐부 하면은 서로 때려. 초...
아니, 님들 나 데리고 게임 어떻게 했냐? 응?
아니야, 우리랑 할 땐 잘했어요.
맞아, 우리랑 같이 잘했어.
아, 그걸, 아니, 이게 진짜, 이게
운...
아니 이게 근데 잘하는 사람 보면 다 대검이야.
좀,
대검충들 무지성 그것만 하거든, 우클릭?
음.
대검이 우리 레벨, 우리 레벨에서 좋긴 하죠.
패링.
어, 시작한대요.
어, 패링 하면 그냥 끝.
어, 바로 가, 바로 간다.
어, 자, 자. 자, 하나, 어? 어, 개념 배하? 어? 도망가! 어? 안 되죠. 배, 배하, 배하, 배하. 이거 쥐하잖아, 쥐하. 아, 먹어야 돼, 이거. 어딜 가시나? 달려! 어. 달려! 어, 했는데?
잘랐고.
싸우기 전에 힘부터 회복해야겠어. 아직 중이야.
안 되죠? 뻔했죠? 어? 뭐야, 몇 등이야? 천마신교. 후! 수고하셨습니다. 아,
진짜 한 판만 더 하면 진짜 내가 다 잡을 것 같아, 진짜 느낌이.
<laughs> 그럼 탔어요?
이게, 예, 아, 진짜, 아니, 나 만났을 때 좀 약간 성장한 거 느껴지지 않아? 좀?
그러니까 다른 사람인 줄 알았어. 그러니까 죽이고 나니까 배년이더라.
그니까.
살짝.
지금 하니까 배년이다.
네. 아니 이게 어, 이 느낌 아닌데 배년은 했는데 죽이고 나니까 배년이더라.
그리고 좀, 어, 카르텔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깐부?
어, 뭐야.
모든 분들이 아쉬워할 것 같아 마무리 이벤트 매치하려는데 어떠신가요? 상금이 따로 준비되어 있지 않아 먹을거리 기프티콘 드리겠습니다.
어, 뭐야. 전 좋아요. 상품 있나요? 약간 엔피씨인 줄 알았네.
어.
<laughs> 저 사람 좀 치나봐.
<laughs>
저도 같이 하고 싶다.
아니 막 오십 킬 하는 거 아니야?
어.
아니
이것, 이것도 그러면 이건 그냥 이건 디스코드 합시다 해도 되잖아 이거는.
깐부?
한번.
<laughs>
오케이. 오, 아, 이번엔 그러면 이벤트니까.
깐부? 이벤트 매치인 만큼 룰이 달라야지. 룰 브레이크 가야지.
아니 내가 근데 다른 사람은 다 못 알아보는데 장지현만큼은 알아볼 수 있어.
<laughs> 아, 캐릭터가 나밖에 안 하더라고.
<laughs> 내가
근데 나한테 잘못 걸리면 죽어. 내 비수에 찢겨.
아, 아니 근데 살짝 너무 하고 싶다는 거 보니까 이거 썩은 물 같은데?
그니까.
실력 발휘 좀.
다굴? 장사 없어.
깐부할까 진짜?
장사 없거든.
깐부로 죽여볼까?
봅시다. 이거 누구야? 배년?
누구야? 이거 누구야?
배년?
누구야?
어, 나야, 나, 나.
어, 오케이. 예.
아, 아니! 아, 오케이.
아니, 아니, 말을 빨리 해야지, 진짜. 오케이.
어, 피했네? 아, 쉣. 어, 아니. 아니, 패링 했는데.
아니 마 아씨야! 아니 이거 너무 추잡하게 하잖아.
야, 패링을 눌렀는데 안 눌러져.
아니 아니 이거 깐부가 있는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어, 어, 어.
아니 잠깐만.
아니, 그때 뭐, 왜, 뭐야? 블레이드 어디 갔냐?
아니 또 성태님한테 죽었어.
한번 맛 좀 보자, 내가.
아씨. 아니 내가 보니까 우리 말고 깐부가 있는 것 같아. 나 마음 당했어 진짜로.
그치.
어 미안해요.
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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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니마 그러지 마요!
안 맞아요.
어, 쉣.
옷을 한 개 남았잖아요! 영감님! 다른 사람 다 싸우고 있다고!
오! 아, 뭐야!
어!
아니!
아니 뭐야 니
뭐야! 배년이었어?
아니 아니 왜 개새로
아니, 영감님! 하지
어딜
도망가!
않아요!
도망가시나.
아니! 아니, 나 죽일라 쫓아온 거잖아요!
영감님! 왜 도망을 가?
아니.
구슬 하나 남았으면 죽어야지.
<laughs>
나 랭킹 일 위야 왜?
배년 랭킹 일이야?
어. 아, 나 좀 밀어주라.
오케이.
아니 진짜로.
이거 설마 배년인가? 아닌가? 아, 이거는
뭐야 뭐야.
아니, 아니, 아, 우리 깐부잖아! 아니, 이 사람 깐부고 뭐고 없어!
깐부다! 일도 깐부!
아, 아 뭐야. 와 진짜 아깝다.
우리 깐부니까 다음엔 파카님도 깐부해.
아.
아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몰랐어!
뭘 몰라, 알았잖아.
<laughs> 몰랐어! 아!
저거 저 이상한 사람 한 명 있네. 저 조심해야 돼. 저 삭 같은 사람 좀 조, 조심해라. 아, 이, 아, 일 등인데.
아니, 누가 이렇게 쏘는 거야? 강지안의 대포!
내가 다 죽였어! 내가, 내가 복수해줬어! 걱정하지 마.
무슨
걱정하지 마.
나까지 죽였네, 아씨.
잠깐만, 이거 뭐야. 아, 쉣. 아! 아니, 블레이드 저거 엄청 잘하는데?
어, 블레이드 잡았어? 이 씨발 해보자 이거야!
블레이드 좌? 블레이드 채, 영웅, 영웅 뭐예요?
<laughs> 블레이드 이거 삿갓 쓰고 있어, 삿갓.
삿갓?
지금 부활했어, 그리고. 엄청 잘해.
아니, 어쩐지 무빙이 좀 이상하더라, 그 사람.
아니, 잘해, 잘해. 병 느꼈어, 방금. 요즘에 캔슬해야 되는데 그게 힘들어.
아니, 배년 지금 일 등임?
일 등에 배년 좀 밀어줘.
아, 야미.
배년 배년 밀어줘. 지금 장난 아니야.
배년 공천해?
<laughs> 부탁해 좀.
<laughs>
어, 씨. 아니, 아니, 병 느껴지는데?
아! 아,
뭐야? 아니, 이거는 안 돼요? 패링이?
아 이러다 안 되겠다.
야, 이거 파, 패링 왜 방금 왜 안 됐어?
아니, 랄로님 지금 몇, 몇 등이야?
일 등 일 등!
아니야, 블레이드 막아! 파카니 막자.
막아 막아 막아!
저 사람이 지금 내가 봤을 때 이 등인 것 같아. 너무 잘해.
블레이드 삿갓?
삿갓, 삿갓 죽여, 삿갓.
찾아볼게. 여기 저 찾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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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야, 야, 잡아.
아, 삿갓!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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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나, 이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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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삿갓, 삿갓 죽여. 아, 아, 아.
어, 잠깐만, 잠깐만, 누구세요?
어, 잠깐만.
아,
아니, 배년한테 죽었어.
어, 천마신교 고, 고맙고 미안하고 그냥 여러 가지 감정이 들고.
아, 일, 아, 일 등을, 일 등을 견제하는 거는 티밍 아닙니다.
천마신교랑 배년이랑 싸웠구나.
당연한 거예요.
그렇죠. 고수를 견제하는 건데 티밍 좀 하면 어때?
응?
이벤트 매치인데.
아! 나 이 등 됐다. 야, 잠깐만. 아니, 게임 시간을 아까는 칠 분 뭐 오 분 하더니 갑자기 게임 시간 십 분 해가지고 이게 뭐야.
어, 어때? 아, 나야!
알아.
일 분 남았을 때.
안 되겠네.
아.
아, 뭐야, 끝났어?
아, 이거 아쉽다. 어, 뭐야, 배년 없는데?
아, 배년이 없어. 아니, 블레이드님 칠 등이라고. 아니, 저 사람 엄청 잘하던데?
아니, 블레이드, 아니, 블레이드가 일 등이 하면서.
아니, 근데 진짜, 아, 내 화면 본 사람들 알아. 진짜 말도 안 돼.
아니, 이거 엄한 사람 <laughs> 패고 있었네.
아, 그니까 엄한 사람 패고 있었어.
아니, 나 저점 진짜 잘 다진다.
그런데 점점,
아니,
이상형이.
점점 성, 어, 점점 성장하네.
진짜.
아, 근데 배년 일 등 아깝다.
아, 아깝다.
그니까.
구 분까지 일 등이었는데.
그니까.
와.
그러면, 아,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아, 진짜 지, 재밌었습니다. 예.
아, 재밌네. 아, 진짜.
아, 아, 재밌네. 아니, 너무 재밌다, 이거.
아니, 무한의 시련이 진짜 꿀재미네.
그래. 아니, 내가 이거 현질 괜히 한 거 아니라니까.
아, 그럼 오늘, 어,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그래, 고생하셨습니다.
예.
그럼 다음에 기회가 되면, 예, 또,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같이 또 이렇게.
네, 또 하죠, 우리 이 멤버로.
나라카 타임, 네.
예, 예, 뭐 또 좋은 거 있으면 서로 또 이렇게, 네?
네.
도킹해야죠. 네, 다음에 봅시다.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